이번에 그래서 로드리가 과연 발롱도르를 받을 만한가?
비니시우스보다 로드리다?
근데 저도 그쪽이긴 해요.
근데 뭔가 로드리는 타는 거?
그래도 좀 임팩트나 퍼포먼스나 이거는 비니시우스가 좀 더 강하지 않았을까요?
아, 더 나왔다. 그 뭐 로드리가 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저는
뭐 잘 모르는 거 알아요. 조원희 로드리.
끊을게요, 그냥.
우선은 영환이는 늦었으니까 벌금 내고 와.
아무것도 못 바르고 왔어요, 형님. 저 선크림이라도 좀 바르고 왔는데 뭐 아무것도 못 바르고 왔네.
지난번에 발로 갔냐 너? 아 진짜로?
아무도 안 말랐어, 우리도.
네.
아 신경 많이 쓰네.
확실히 한번 해본 사람은 다르네.
야, 선크림 한 번도 안 발라봤는데. 너희들 셋이서 다 알아?
알긴 알아요. 네.
연승인 나는 경기장에서는 당연히 바, 마주쳤었는데 오늘 사적으로는 처음이고.
저 연승이랑도 같이 있었고 팀에. 그리고 성열이 형하고는 제가 일본에서 처음 뵀어요. 상대로.
아니 성열이는 나랑 이제 이랜드, 우리는 이랜드 같이 있었어. 저기 오늘 주제는
발롱도르 관련된 건데 이번에 그래서 로드리가 과연 발롱도르를 받을 만한가?
발롱도르? 로드리 받은 거에 좀 question이 있어?
네, 있더라고요.
브라질 사람도 막 티비 부시고 막 그러던데.
그리고 뭐 레알이 그거 있었잖아. 선수들 다 불참하지 않았어?
맞아요.
그럴 만한 그것까지. 야, 그러면 발롱도르가 궁금한 게 상을 받는 선수는 미리 알고 전달하고 하니까 비니시우스나 벨링엄이랑 얘 보이콧 한 거야?
직전에 유출이 됐대요.
이거 원래 안 알려주는 게 맞죠, 원래.
직전에 유출이 돼? 아, 그럼 비니시우스가 못 받은 거에 대해서 할 말 있어?
근데 아직 젊지 않아요?
누가?
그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네.
어리긴 하죠.
야, 근데 비니시우스는 지금 뭐 했어? 브라질이 우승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레알이 챔스 우승한 거? 챔스 우승 크긴 크지. 야, 근데 반대로 로드리는
맨시티도 뭐
맨시티 우승, 유로, 유로 우승.
맨시티 리그 우승? 유로 우승 있잖아.
예.
네, 유로, 리그, 네, 스페인.
스페인.
근데 포지션의 문제도 조금.
그쵸, 또 역대 공격수들이 많이 받았으니까.
그만큼 반대로 얘기하면 공격수들이 좀 훌륭한 공격수가 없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호날두, 메시에 비해서.
호날두, 메시나 뭐 예를 들어 네이마르 부상 여러 가지 등등등 그 정도 우리가 지금 거론했던 선수들만큼의 또 그게 활약이 또 그, 그건 아니야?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시대적으로 좀 저희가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비니시우스보다 로드리다?
근데 저도 그쪽이긴 해요. 그리고 경기를 거의 다 뛰었더라고요, 로드리가.
좀 더 개인 능력보다는 뭔가 팀적으로 이제 축구가 변하고 있다 보니까 조직적인 예, 흐름이 이제 좀 제 생각에는 그런 데서 영향력이 있는 선수가 좀 더 표를 받지 않았나.
아, 팀의 흐름이. 아.
그래도 좀 임팩트나 퍼포먼스나 이거는 비니시우스가 좀 더 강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항상 발롱도르 하면 화려하잖아. 근데 뭔가 로드리는 인정은 해. 거기까지 가는 어 약간 그 후보까지 가기에는 오케이. 근데 타는 거?
아, 우린 너무 좋지. 우리의 성향의 조연 느낌이 받은 거니까 우리 스타일에 다 좋지 않아?
다 수비수.
어. 공격수의 화려함이 항상 받았던 발롱도르인데, 그러면 로드리, 저희 비니시우스 또 누구야 한 명 더? 벨링엄?
벨링엄.
벨링엄.
네.
그럼 세 명 중에 축구는 누가 제일 잘하는 거야?
축구를 잘한다.
어, 축구는 로드리가 제일 잘하는 건가?
축구는 로드리가 제일 잘하는 거 아닌가?
난 벨링엄. 난 벨링엄.
나도 벨링엄.
벨링엄. 저도 벨링엄인 것 같아요.
로드리?
네, 발롱도르 탔으니까. <laughs>
아, 뭐라 할 말이 없다. 벨링엄은 못 탔잖아 아직.
근데 벨링엄은 앞으로의 가능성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발롱도르도 몇 번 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난 베, 벨링엄은 못 탈 것 같아. 왜냐면 그 정도 화려함은 없... 메시 호날두를 생각해봐.
아,
음.
그럼 벨링엄 그 정도 돼? 두세 명을 제끼고 엉덩이 들썩들썩 할 느낌까지는 돼?
지단 느낌 나지 않아요?
약간 있어요.
네? 그렇게 따지면 또 가능성은 있는데.
가능성은 충분하다. 지단이 그 나이 때, 벨링엄 몇 살인데?
공삼 년생.
공삼.
스물한 살? 지단보다 더 잘하는 거 아니야 그럼? 야, 벨링엄 미쳤네 그럼. 가능성 있지 그럼.
그래서 로드리보다 좀 더 퍼포먼스적에서는 훨씬 벨링엄이지 않을까.
나도 그렇게 따지면 폭발적으로 퍼포먼스는 당연히 벨링엄이 로드리보단 낫지. 로드리야 뭐 그냥 사실은 좀 정말 헌신적으로 팀에 없어서는
로드리는 운이 좋았다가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러기엔 또 너무 잘했는데?
그러니까요. 그걸 얘기하기가. 그리고 요즘 로드리 없을 때 맨시티를 보면 지금 엄청 갔어요.
아,
맛이 갔어요.
아, 내가 보니까 요즘 물론 뭐 덕배를 가장 좋아하지만 덕배가 살짝 로드리의 덕을 좀 봤나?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사실 왜냐면 저는 로드리를 좋아했거든요. 약간 부스케츠랑 비슷한 느낌의 수비형 미드필드.
부스케츠 로드리.
아우.
자, 그럼 부스케츠로 갈 것 같아요.
아, 부스케츠 로드리 하면 부스케츠로 간다?
<laughs> 부스케츠가 못 탔잖아요, 발롱도르.
못 탔지. 근데 부스케츠가 있을 때 활약했던 미쳤어.
선수들이
아, 하긴 너무 좋았다.
아, 난리 났을 때지. 부스케츠 지금
부스케츠는 오기티 하나가 있잖아요. 그 베일이 쭉 치고 달렸는데 그냥 뒤에 쫓아가는 거.
아, 치고 달릴 때 못 따라갈 때 그게 부스케츠였나?
예.
그것도 있지만 너무 비슷하다. 같은 유형의 같은 나라에.
그리고 포인트 때마다 골을 또 넣어요, 로드리가.
부스케츠는 공격적으로 골을 넣는 건 많이 없어.
그렇진 않았거든요.
야, 로드리랑 부스케츠가 더 재밌는데 갑자기? <laughs> 근데 왜냐면 냉정하게 발롱도르는 솔직히 공격수 부분에서 좀 떨어진 거는 맞는 것 같아. 화려함이 메시 호날두급의 선수가 없다. 그러니까 로드리랑 비니시우스, 솔직히 난 비니시우스가 타는 거에 있어서도 난 좀 잘 모르겠어.
저도 공감해요, 그거는. 근데 공격수들 입장에서는 또 다른가?
그 여기 지금 공격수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다 약간 로드리 편이기는 해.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가 유형 자체가 차라리 요토크에서는 공격적인 부분 선수분들을 모시고 이 얘기를 또 한 번 하면 주제를 똑같은 주제로 놓고 얘기하면 또 다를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로드리가 한참 높긴 하네.
아, 맞아요. 한참 높아요.
왜냐면 우리 머릿속에는 항상 아픔이 있거든.
헌신이 깔려있죠.
잘 뺏어서 잘 주고 잘 막아주고 파이팅 넣어주고.
그 골만 넣어줘.
비니시우스가 이번에 그런 논란도 있어요. 약간 인성 논란.
피파에서 그것까지 다 본다며. 전체적으로. 물론 이제 뭐 인종차별도 있었고 여러 가지 등등등 있었기 때문에 항상 많이 경기장 안에서에 대한 그 트라우마 있거든. 하지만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그 정도 선수라면 또 이겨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렇지 않을까?
근데 그, 그 전부터 그러지 않았어요? 발롱도르 전부터 그런 낌새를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본인도 생각을 했겠지만 여러 가지 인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그쵸. 그런 것까지 포함된 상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
네.
로드리는 또 뭔가 다르게 뭔가를 한 게 없어.
진짜 성실함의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그리고 관리를 정말 잘한 것 같아. 물론 지금 뭐 무릎 부상으로 빠졌지만 일 년에 육십 경기를 넘게 뛰었어.
네, 엄청 많이 뛰었더라고요.
로드리가 선발로 나간 경기 중에 한 팔십 몇 경기였나? 무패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아, 로드리가 있고 없고가 진짜
요즘 크게 보이더라고요. 맨시티 경기 자주 보는데
귄도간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
펩부터 뭐 스트레스 많이 받던데요, 이번에.
머리 쥐 뜯고 난리, 코에 상처 나고 막.
처음이겠지, 이런 경험은?
그럼요.
아, 재성이 전화 왔다. 어, 재성아 어디야?
끝났어?
아니, 우리 하고 있어. 야, 재성아, 너는 혹시 로드리랑 비니시우스랑 발롱도르 탄 거에 대해서, 로드리가 발롱도르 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는 엄청 좋다고 생각해.
아, 좋다고? 긍정적이다?
어, 긍정적이야.
아니, 비니시우스 안 탄 거에 있어서 약간 좀 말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지금 그걸 주제로 얘기하고 있었거든. 로드리랑 저기 부스케츠.
아, 난 로드리 나 엄청 좋아해가지고.
아, 부스케츠는 아니다? 야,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좋아하는 선수 아닐까요?
그래, 그게 그렇게 되네.
저 백지훈도 전화 와 있네. 아, 여보세요?
왈락왈락왈락
아니, 전화를 안 받아.
자고 있었어요.
어, 아니, 아니, 우리 지금 촬영, 촬영 중이어가지고요.
예.
지금 주제가 있어가지고 하나 물어보려고요, 그럼.
주제가 뭔데요?
그 이번에 그 발롱도르 그 비니시우스랑 로드리의, 로드리가 수상한 거에 대해서 약간 말들이 좀 많아가지고 우리 백지훈 선수가 생각했을 때 그 뭐 로드리가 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예. 아, 저는
뭐 잘 모르는 거 알아요. 알지만 뭐 그래도 말, 예, 말씀하세요 그냥. 로드리가 누군지는 알죠?
알죠, 맨시티.
예, 아, 맨시티 그렇죠.
아이, 그, 그 정도는 알죠.
그리고 저 비, 비니시우스요.
예. 걔는 레알이잖아요.
아, 레알. 나라는 어느 나라예요?
예. 브라질, 아, 진짜.
어, 어, 아, 좋았어요.
그 정도는 알죠.
아, 그래요. 근데 탄 거에 대해서, 예, 수상한 거에 대해서.
아, 크게 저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아, 예, 죄송한데 끈, 전화 끊으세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마지막으로 보면 로드리랑 부스케츠 누가 더 나아요?
예. 로드리요.
부스케츠보다? 아, 확실하시네요.
예. 예, 그런 건 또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조원희 로드리.
끊을게요, 그냥.
아, 예, 끊으세요. 어, 근데 로드리가 확실히 지금 핫하네.
받을 사람이 받았네요.
우리가 아는 수비형 하면 뭔가 이미지상 약간 좀 부지런하고 많이 뛰고 막 전투적이고 이런 수비형이 꼭 볼 좀 못 차더라도 뺏어가지고 빨리 줄 수 있는.
어, 본인 얘기하시는 거죠, 형님?
아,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야, 우리 쪽 약간 좀.
<laughs>
근데 어느 순간 크고 볼 잘 차고 많이 바뀐 것 같아. 그게 부스케츠가 조금 많이 좀 기술적이고 볼도 볼줄 잘 나가야 되고 오히려 수비도 잘 좀 하지만 오히려 공격이 더 잘 할 수 있는
네, 딱 그 시대죠. 탈압박 잘하고 막 이런.
뭔가 뿌려주는 것들, 전진 패스 잘 되는 그런 선수들이 확실히 핫해진. 로드리 보면 그걸 또, 또, 또 다시 한번 느껴.
맞아요. 축구 너무 잘해요.
우리의 축구 흐름은 끝났어. 이게 다 축구의 흐름이 있는데 시대의 흐름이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잘 탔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십 년 넘게 했잖아 우리가.
이제 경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
그래?
전술적 이행을 하려고 하니까 막 <laughs> 단순하게 사이드백 뭐 안으로 들어와야지, 뭐 <laughs>
전술적 이해. 원래는 단순하게 하나만 했으면 됐는데.
아, 맞아.
바깥으로 나가야지.
안으로 들어오고.
긴장도가 더 올라가더라고요. 좀 뭔가 경, 예, 경기를 준비할 때.
야, 부담감이 많네. 맞아 맞아.
예.
진짜 컸어 컸어.
로드리가 상 받은 게 되게 의미가 큰 게 뭐냐면 맨시티 선수로는 당연히 처음이고 호날두가 맨유 소속으로 받은 거 다음에 이제 프리미어리그 처음 받은.
처음인가요?
예.
와. 어, 근데 맨시티는 성적을 그렇게 많이 냈는데도 안 나왔다는 건 조금 진짜
그러네.
챔스 우승 못한 게 엄청 큰 것 같아요.
그게, 그게 크네.
그러니까 이제 비니시우스가 화가 날만 하지.
챔스 우승도 하고 했는데.
챔스 우승에서 또 활약도 너무 대단했었고.
약간 달래주는 것 같은데, 비니시우스를.
우리가?
네, 어쭈쭈 해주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근데 비니시우스가 좀 더 더 한 번 한 단계 더 jump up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발롱도르랑 적합하다.
조금 만약에 우승 경력이 있었으면 저는 케인도 아, 받을 것 같긴 해요.
어, 그것도 그러네. 아, 맞아.
공격수 중에.
케인도 얘기 너무 많았잖아. 그러니까 비니시우스와 케인과 했을 때 솔로 플레이 자체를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솔로 플레이는 기, 비니시우스 아닌가?
그러면 이제 비니시우스랑 호날두, 메시랑 비교했을 때 솔로는?
그러면 비교가 안 되죠.
물론 케인과 비교했을 때 솔로는 쉽지 않잖아. 당연히 독보적이지 않아? 비니시우스 성향 스타일상. 근데 메시, 호날두를 비교해봐. 그게 지금 조금 그런 게 조금 큰 것 같아.
부족하다.
그냥 얘기는 할 수 있잖아. 뭐 욕 먹더라도. 근데 이제 그 정도로가 타려면 이 정도는 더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혹시 케인은 몇이었어요?
십 등.
십 등 했어요, 그래도?
케인이 십 등이야?
어.
유로, 유로 잉글랜드가 몇 등 했어요?
결승전에서 떨어졌네.
그거 우승했으면 모르겠다.
야, 그러면은 그럼 또 달라. 근데 왜 케인은 화려한 느낌까지는 아닌데 충분히 우리 머릿속에는 발롱도르를 수상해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
이게 손흥민 선수 영향입니까, 이거?
우리한 친숙한
에, 계속 손흥민하고 계속 콜라보를 해놨으니까
아, 그런가? 내적 친, 친근감.
박지성 선배님 맨유에 계실 때 루니와 좀 약간 좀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로드리가 확실히 발롱도르에는 인기가 독보적이네. 오늘 이 자리는.
그러니까 일단 전화 통화도 그렇고
사실 백지훈 선수 같은 경우는 별 관심 없어요. <laughs> 그 발롱도르에 대해서 별로 뭐 누가 타든 자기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근데 또 김재성 코치는 확실하네.
확실히 공부를 하시는 분은
그 백지훈 선수 공부를 안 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우선은 그러면 로드리가 좀 확실히 조금 더 독보적이다. 근데 공격수분들 다 열 분 모셨어. 뭐라고 말씀하실까?
반대로 로드리 같은 선수가 있으면 더 공격하기 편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뭐 그리고 공격수 선수들도 아, 로드리를 선호할 수도 있겠다.
어... 아, 오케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공격 성향의 지도자분들뿐만 아니고 선수분들은 로드리가 오히려 더 많이 이야기를 할 수 있지. 나 이동 선배님이 내가 볼 잡으면 안 받으 생각도 안 하셨대. 올라오지도 않을 거 뻔히 알아서 짧게 잘리거나 <laughs> 뭐 아니면 뭐 항상 기대를 안 하셨다는 게 갑자기 생각나네. 갑자기. 아, 너무 또 슬픈 현실이긴 하지만 아, 로드리는 확실히 공격수들한테도 인기가 많았을 것 같긴 하다. 요즘 분위기를 봤을 때 없을 때 더 지금 빈자리가 확연하게 지금 어 오케이.
티가 나고 있어서.
그러면 이제 로드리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늦었지만 마무리합시다. 마무리, 아, 마무리, 마무리합시다.